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 이 장의 이야기는 너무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이 독특한 기적 이야기는 요한복음에만 소개되고 있는데, 특이하게 요한복음은 기적 이야기를 미라클이라고 부르지 않고 사인, 표적이라고 부릅니다. 저희가 운전을 하다가 도로 표지판을 보고 갈 방향을 찾듯이 이 사인, 표적을 통해 뭔가 다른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입니다. 이런 사인, 표적이 요한복음에 일곱 가지 소개되는데 이 사인들이 무엇을 말할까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그리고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 분인지 그것을 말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서 일어났던 표적, 그 사인을 통해 들려주시는 예수님 이야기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이 일어난 곳은 가나라는 작은 촌부락입니다. 나사렛에서 북서쪽으로 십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갈릴리 지역의 작은 마을이죠. 이곳의 한 혼인잔치에 예수님과 예수님의 어머니 그리고 제자들이 모두 함께 초대를 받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결혼식을 저희가 주로 예식장이나 교회에서 하고요. 그리고 식당에서 손님들을 접대하지만 옛날 시골에서는 집에서 대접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뭐 국수, 부침개, 잡채, 떡, 돼지고기, 막걸리 이처럼 다양한 먹거리가 그 잔치하는 집에 넘쳐나게 됩니다. 유대인들의 결혼 풍습도 이와 비슷했나 봅니다. 신부를 데리고 이제 신랑의 집으로 온 후에 신랑 집에서 일주일 동안 온 동네 식구들이 같이 함께 흥겨운 축제를 즐깁니다. 그런데 이 혼인잔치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잔치에 빠져서는 안 될 포도주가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손님이 너무 많이 왔는지 아니면 술을 너무 사랑하는 애주가께서 다 드셨는지, 그것도 아니면 포도주 준비가 미처 충분히 준비되지 못했는지 모르지만 여하튼 지금 이 혼인잔치집에 문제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는 이 가나 혼인잔치 본문을 읽으면 늘 제 결혼식이 생각납니다. 저는 전라남도 순천 출신이고 제 아내는 경상도 대구 아가씨입니다. 저희는 영호남의 혼합, 이 화합을 위해서 부부가 함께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결혼식을 제 고향인 전라남도 순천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대구의 처가에 속한 하객들이 버스를 타고 많이 오셨죠. 멋쟁이 신랑과 예쁜 새색시가 결혼식을 잘 마쳤습니다. 사진도 잘 찍었고 양가 부모님께 인사도 잘 드렸습니다. 이제 늦은 점심 식사를 하러 가는데 어째 대구에서 오신 분들의 표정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알고 보니까 이 식당 메뉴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겁니다. 전라도에서는 잔치를 하면 푹 삭힌 홍어와 돼지고기가 빠질 수 없는데 대구에서 오신 분들이 보기에 이건 너무 이상했나 봅니다. 냄새도 이상하고 맛도 이상하고 저런 것을 음식이라고 내놨나 싶어서 영 마음에 들지 않았던가 봅니다. 그래서 나중에 들으니까 무슨 잔치하는 집에서 썩은 음식을 내놓았냐고 핀잔을 처가에서 들었다고 합니다. 이게 참 얼마나 우스운 일입니까? 저희들은 혼인잔치 하루 하고 끝나지만 유대인들은 일주일씩 잔치를 한다는데, 그러면 이 잔치의 중간에 포도주가 떨어져 버리면 어떡하겠습니까? 잔치를 못할 상황에 놓인 겁니다. 이 잔치를 주관하는 연회장과 신랑이 한데 모여서 대책을 마련하려고 하는데 이 마땅한 방법도 없습니다. 옆집에서 빌려오려 물어보니 가진 것이 없다 하고, 시장에 가서 사오려니 장날이 아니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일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렇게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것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보았습니다. 보통 하객이면 그런가 보다 할 텐데 아마도 예수님의 어머니가 이 혼주의 친구이든지 아니면 친척이었을까요? 알 수 없지만 여하튼 마리아가 이 문제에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궁리해도 답이 없습니다. 결국 모두 자포자기하고 있는데 그때 마리아가 예수님을 찾아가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 지금 잔치집에 포도주가 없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집, 이 단어만큼, 이 표현만큼 요즘 우리들의 삶을 잘 묘사하는 단어가 또 있을까 싶습니다. 온 동네 사람들과 함께 잔치를 하고 싶고 축제를 즐기고 싶지만 그렇지 못하는 게 우리들의 모습처럼 보입니다. 없는 살림에 자녀들 키우며 열심히 일해서 집 하나 장만하고 이제 좀 먹고 살만해졌는데 건강이라는 포도주가 떨어져 버렸습니다. 회사에서 명예퇴직을 한 후에 큰 맘 먹고 식당을 개업했는데 사업이 안 됩니다. 돈이라는 포도주가 떨어져 버린 것이죠. 평생을 함께 살던 형제 사이인데 부모님 돌아가시면서 유산 문제로 다투고 의절하고 말았습니다. 관계의 포도주가 떨어져 버린 것이죠. 최근에 교육방송 이비에스를 보니까 청소년들은 팔십사 초마다 한 번씩 욕이 튀어나온다고 합니다. 앞에다가 관찰 카메라를 달아놓고 실험을 했더니 병 엑스엑스, 병 엑스엑스, B, B 뭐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대화를 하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새로 등장한 단어가 생겼는데 호모 요쿠스, 욕하지 않고서는 살 수 없는 인간이랍니다. 도대체 왜 이럴까요? 정서적 안정이라는 포도주가 떨어져 버린 것이죠. 최근에 우리는 또 비타민 음료인 비타 오백 음료수가 이상하리 많지 많이 팔리는 현상을 보았습니다. 정치인들의 부패를 우회적으로 꼬집은 것이지요. 왜 그렇게 고위 공무원들과 정치인들은 군대 면제도 많이 받는 것일까요? 두드러기로 면제받고 천식으로 면제받고 이런 일들이 왜 고위 공무원이나 또 정치인들에게는 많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사회적인 책임이라는 포도주가 떨어져 버린 것이지요. 이십사 년 전 유서를 대신 써주고 자살을 방조한 혐의로 징역 삼 년을 살았던 이십 대 청년이 최근에 오십 대 중년이 되어서 대법원으로부터 재심을 받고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십사 년간 억울한 삶을 살다가 이제 간암 투병을 하며 이제 무죄 판결을 받았는데요. 사회 정의라는 포도주가 떨어져 버린 것이죠. 게다가 중동 호흡기 증후군이라는 메르스가 삼 차 감염 경로를 넘어서 일반인들에게 노출된 것 같다고도 말하고, 네팔에서는 지진으로 팔천 명이 넘는 생명이 사라졌고 이만 명에 가까운 부상자가 나왔습니다. 지중해에서는 난민선이 전복되어 수천 명이 죽어가고 있지만 아무도 제대로 된 대책을 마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니 전 세계가 어떻게 잔치를 즐길 수 있겠습니까? 포도주가 떨어져 버린 잔치집처럼 흥겨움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지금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마음 편하게 흥겨워하며 서로가 어깨 동무를 하고 포도주를 마시는 그런 날이 다시 오겠습니까? 잔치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그런 날이 다시 돌아오겠습니까? 저는 그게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그런 날이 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유능한 정치인이나 경제적인 부흥 때문에 그렇게 흥겹게 잔치하는 날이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던 것처럼 동일하게 포도주가 떨어진 것 같은 우리 인생에도 찾아오셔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어머니 마리아로부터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말씀을 듣고 예수님은 너무 시큰둥하게 반응을 하시죠. 어머니, 그게 나와 어머니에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반응하는 예수님의 그 표현은 요즘식으로 바꾼다면 그거 내가 알 바도 아니고 웨딩 플래너나 예식장을 잘못 고른 거죠. 그리고 결혼식에서 음료수도 하나 제대로 대접 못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뭐 이런 식으로 아주 냉정하게 예수님이 어머니에게 말을 한 것이죠. 어머니 마리아 입장에서는 조금 민망한 대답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아들 예수가 어떻게 해서든 이 문제를 해결하리라고 믿는 것 같습니다. 접대를 하고 있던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해달라고 신신당부를 하지요. 퉁명스럽게 대답하신 것 같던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정결 예식을 위해서 사용하는 돌 항아리 여섯 개를 보셨습니다. 유대인들이 손님이 왔을 때 손발을 씻을 수 있도록 항아리에 물을 준비해 놓는데 바로 그 항아리입니다. 밥을 먹기 전에도 정해진 순서에 따라 손을 씻어야 했는데 바로 그 항아리에 물을 사용합니다. 거기에 예수님께서 물을 가득 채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항아리 하나에 들어가는 물의 양이 얼마나 되는 줄 아세요? 대략 한 항아리에 백 리터 정도 들어가는 크기입니다. 그러면 항아리가 여섯 개가 있으니까 약 육백 리터 정도의 물이 부어지게 되겠죠. 우리 교회 이곳 저곳에 정수기가 설치되어 있고 거기에 물통이 있습니다. 그 물통 하나의 크기가 대략 십팔 점 구 리터입니다. 그거를 이십 리터라고 말하면 이 물통 한 서른 개 분량의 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가득 채워놓고 이제 잔치를 주관하는 연회장에게 떠다가 갖다 달라고 합니다. 조금 전까지 떨어진 포도주를 어떻게 마련할까 전전긍긍하던 연회장이 하인들이 갖다 준 물을 맛보고 깜짝 놀랍니다. 와, 이거 뭐지? 어디에서 이런 달콤한 포도주가 나왔지? 연회장은 모르지만 하인들은 잘합니다. 하인들은 물을 부었고 그 물을 떠다가 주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건강을 위해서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와인을 즐기시는 분들 계시겠죠. 저는 와인의 맛을 잘 모릅니다. 근데 듣기로는 와인 애호가들이 꼽는 세계 최고의 와인이 까베르네 소비뇽, 화이트 와인으로는 샤르도네 뭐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와인의 문외한인 저는 어떤 종류의 와인을 갖다 줘도 반응이 다 똑같습니다. 음에 쓴그. 그러니 성찬식에서 먹는 그 한소망교회에서 만든 성찬 포도주가 제일 맛있습니다. 연회장이 물로 만든 포도주에 놀란 이유는요, 지금껏 한 번도 맛본 적이 없는 그 맛, 그리고 육백 리터가 넘는 풍부한 양 때문입니다.
지금 혼인잔치가 진행되는 동안에 마셨던 것들은 동네 마트에서 사온 싸구려 포도주였는데 지금 방금 마신 것은 까베르네 소비뇽이고 샤르도네 맛이 나는 겁니다. 게다가 옛날 포도주는 양이 적었기 때문에 겨우 조금씩 아껴가면서 마셨는데 그래서 흥을 돋우기에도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하인들이 떠온 그 물로 만든 포도주는 벌컥벌컥 마셔도 부족함이 없는 넘치는 포도주입니다. 이러니 이전에 먹었던 포도주가 기억이 나겠습니까? 이전에 찔끔찔끔 먹었던 그 포도주가 기억이나 나겠습니까? 전혀 기억에 날 리가 없지요. 제가 여러분께 문제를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언제 이 물이 새로운 포도주로 바뀌었을까요? 일 번, 물을 항아리에 붓기 시작했을 때, 이 번, 물이 가득 찼을 때, 삼 번, 물을 뜨고 가지고 갈 때, 사 번, 연회장이 마시려고 할 때. 몇 번일까요? 정답은 모릅니다. 요한복음은 이 표적에 과학 법칙으로 증명하는 데 관심이 없습니다. 요한복음의 관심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시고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 분인가, 여기에 이 표적에 관심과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시죠? 하인들이 떠다 준 물로 만든 포도주를 마시고 어린아이처럼 기뻐하며 축제를 즐기는 연회장에게, 그리고 혼인잔치를 망칠 뻔한 신랑과 신부에게, 또한 혼인잔치를 함께 즐기기 위해 방문했던 모든 하객들에게 예수님은 은혜를 맛보게 해주시는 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은혜를 맛보게 해주시는 분이죠. 인생의 포도주를 잃어버리고 잔치를 즐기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다시 그 즐거움을 맛보도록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새로운 포도주는 분명 포도주입니다. 생긴 것은 포도주이지만 그것은 그냥 포도주가 아니라 은혜입니다. 요한복음의 이 은혜라는 단어가 총 네 번 나옵니다. 모두 일 장에 나오는데 십사 절과 십칠 절 사이에 나오게 되죠. 십사 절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에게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습니다. 그리고 이 장부터는 그 은혜라는 단어가 더 이상 나오지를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분이심을 일 장에서 말하지만 이 장부터는 그 은혜를 더 이상 설명하지도 않고 가르치지도 않습니다. 다만 은혜라는 게 궁금하다면 그것을 맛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은혜가 무엇인지 맛을 보도록 해주는 것, 그게 이 장부터의 내용입니다. 은혜라는 단어를 굳이 설명하거나 가르치지 않고 보여줍니다. 이게 은혜다. 이게 진짜 은혜다. 이것을 지금 표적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첫 번째 표적인 가나 결혼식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이적, 이것은 은혜라는 것이 어떤 맛이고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정결예식에서 사용하는 여섯 개의 돌 항아리처럼 자리는 차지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맛보지 못했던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듣기는 들었고 읽기는 읽었지만 제대로 누리지 못했던 사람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러나 그게 어떤 것인지 느끼지 못하고 살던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것이 중요하고 또 중요하기 때문에 자녀들에게 가르쳤지만 그게 왜 인생에서 중요한지 모르고 살던 사람들, 바로 그들에게 예수님은 이 결혼식이라는 너무나 평범하지만 인생의 소중한 예식을 통해 은혜의 맛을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유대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는 했지만 겨우 모기 눈물만큼밖에 경험하지 못했던 그들에게 완전히 새로운 최상급의 은혜를 충분히 맛보도록 예수님께서는 이 이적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결론을 십일 절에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이 첫 표적이라는 말, 순서의 의미로 첫 번째라는 말도 있지만 본질적이고 근본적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 이 첫 번째 표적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이시고 예수님이 무슨 일을 행하시는 분인지를 본질적으로 그리고 근본적으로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요, 완전히 새로운 은혜를 맛보게 해주셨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그 은혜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이 보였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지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다시 한번 십사 절에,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에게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데 그렇게 예수님께서 그 은혜를 혼인잔치의 그 자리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흘려 보여주셨더니 예수님의 그 은혜가 흘러가는 그 자리에 예수님에게 영광이 보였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 오늘 우리에게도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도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창조자이셨던 예수님, 그분이 우리에게 오셔서 완전히 새로운 은혜를 보여주셨습니다. 그 은혜는 가나 혼인잔치에서만 보여진 것이 아니라 오늘 예배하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보여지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이 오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가정의 달이라고 불리우는 오월 한 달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가정의 달을 보내시면서 성경대로 살아가는 부모가 되고 자녀가 되기 위해서, 또 남편과 아내가 되기 위해서 어떤 결단을 하셨습니까? 또 어떤 노력을 하셨습니까? 오늘 우리는 오월 한 달을 마무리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정들이 은혜로 충만한 가정이 되실 것을 명령하십니다. 은혜로 가득한 가정들이 모인 목장이 되고, 은혜로 가득한 목장들이 모인 지역이 되고, 은혜로 가득한 지역들이 모인 교회가 될 것을 우리 하나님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가나의 혼인잔치에 예수님이 계셨던 것처럼 우리의 가정이 은혜가 넘치는 가정이 되고 우리 교회가 은혜가 넘치는 가정이 되려면 예수님이 계셔야만 하겠죠. 그런데 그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 우리 옆에 있습니다. 바로 어머니들, 영적인 어머니들입니다. 아버지들에게는 죄송합니다. 오늘은 어머니에게만 집중하고 싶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의 어머니가 등장을 하는데 예수님의 어머니를 마리아라고 부르지 않고 그냥 예수님의 어머니 이렇게 부르면서 두 번 등장합니다. 한 번은 오늘 본문 가나 혼인잔치이고 또 다른 한 번은 예수님이 달려 돌아가시는 십자가 형틀 아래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물을 포도주로 바꾼 것은 마리아가 한 일이 아닙니다. 마리아는 기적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은혜의 포도주를 사람들에게 베푸시도록 중보합니다. 이 새로운 은혜를 베푸실 것을 재촉하고 부탁합니다. 이게 어머니이죠. 이게 영적인 어머니가 하는 일입니다. 어머니는 자녀에게 은혜가 무엇인지를 가르치지 않고 설명하지도 않습니다. 교리로 말해주지도 않습니다. 보여줍니다. 맛보게 합니다. 젖을 먹이고 똥기저귀를 갈아주고 놀아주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기뻐하며 은혜가 어떤 것인지를 보고 느끼고 맛보고 냄새를 맡도록 도와줍니다. 어머니의 사랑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가 어떤 것인지 맛보게 되는 것이죠.
작년 이천십사 년 구월에 부산경찰 페이스북 페이지에 치매 할머니에 대한 글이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구월 십오일 오후 두 시경에 부산시 서구 아미파출소로 할머니 한 분이 보따리 두 개를 들고 한 시간째 동네를 서성인다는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어디에 가시냐고, 집이 어디냐고 거듭 물어도 이 할머니는 그저 딸이 아기를 낳고 병원에 있다며 자기 이름도 딸의 이름도 기억을 못하는 겁니다. 가지고 있던 보따리 두 개만 끌어안고 눈물만 줄줄 흘리시는 거죠. 이 할머니가 슬리퍼를 신고 계시는 것을 보고 아마도 근처 동네 주민일 거란 생각에 그 할머니 사진을 찍어서 동네 주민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다행히 아는 이웃이 나타났고 여섯 시간이 지나서 오후 여덟 시께 이 딸이 입원한 병원으로 모시고 가게 되었습니다. 갓 태어난 아이와 함께 침대에 누워있던 딸이 이 할머니가 보이자 울기 시작을 합니다. 할머니가 딸의 머리맡에 가서 주섬주섬 보따리를 풀어서 다 식어버린 미역국에 나물 반찬에 흰 밥을 내어 놓습니다. 그리고 한마디 합니다. 어여 무라. 치매를 앓는 할머니가 자신의 이름도 딸의 이름도 집 주소도 다 잊어버렸지만 딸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본능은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미역국이 그냥 미역국이겠습니까? 물이 포도주로 변하듯이 미역국은 사랑으로 변하지 않았겠습니까? 거기서 얼마나 훈훈한 은혜가 그 병실을 가득 덮었겠습니까? 저는 이 할머니의 미역국을 보면서 구 년 전에 맛보았던 해물탕이 계속 생각났습니다. 장신대 신대원을 다니던 시절에 미국 켄터키주에 있는 루이빌 신학대학원에 교환학생으로 유학을 떠난 적이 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 내외가 한국 음식 먹지 못할까 염려하셔서 농협에서 진공 포장된 일 킬로그램짜리 김치팩을 무려 스무 개나 정성껏 싸주셨습니다. 이런 거 필요 없다고 했지만 참 감사했습니다. 그런 사랑을 받고 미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학교에 잘 적응하고 즐거운 시간을 가족들이 보내고 있을 때 슬픈 소식이 저에게 전달되었습니다. 당시 위암을 투병하고 계시던 어머니가 위독하다는 연락을 받은 겁니다.
아내와 딸이 먼저 한국으로 들어가고 저는 뒤늦게 학교에 학업을 정리하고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어머니의 모습을 다시 뵈던 날 일어나지도 못한 채 침대맡에 기대고 계시는, 그래서 곱디곱던 얼굴과 그리고 그 몸이 마치 이집트의 미라처럼 말라 계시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눈물이 났지만 참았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아들이 멀리서 왔다고 교회의 권사님께 아들이 좋아하는 해물탕을 부탁해 놓으셨습니다. 어머니를 보고 울지 않고 참았지만 그 해물탕을 먹으며 한참 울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물이 포도주로 바뀌었다는 이 이적을 믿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제가 먹은 해물탕은 새로운 포도주였기 때문입니다. 오월이 되면 그 어머니가 참 그립습니다. 하나님 은혜가 무엇인지 말이 아닌 삶으로 보여주시고 맛보게 해주셨던 그 어머니가 참 그립습니다. 정채봉 시인은 엄마가 휴가를 나온다면 이런 시에서 이렇게 읊조립니다. 하늘나라에 가 계시는 엄마가 하루 휴가를 얻어 오신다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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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나절 반 시간도 안 된다면 단 오 분. 그래, 오 분만 온대도 나는 원이 없겠다. 얼른 엄마 품속에 들어가 엄마와 눈 맞춤을 하고 젖가슴을 만지고 그리고 한 번만이라도 엄마 하고 소리내어 불러보고 숨겨놓은 세상사 중 딱 한 가지 억울했던 그 말을 일러 바치고 엉엉 울겠다. 사랑하는 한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입교하는 입교 교인이 된 청소년들과 청년 여러분, 두 가지만 함께 기억하십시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은 우리 가정을 소중히 여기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행하신 첫 번째 이적, 첫 번째 사역이 새로운 가정이 출발하는 결혼식장에서 일어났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져 잔치하지 못하는 우리 가정들, 건강의 포도주, 돈의 포도주, 관계의 포도주가 떨어졌을지 몰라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포도주를 맛보게 하십니다. 바로 그 예수님께 우리 가정을 맡겨드리십시다. 우리 주님께 가정을 맡겨드리고 내게 그 포도주를 맛보게 해주신 부모님과 영적인 부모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하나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도록 요청한 마리아처럼 우리도 영적인 어미가 되는 삶을 살면 참 좋겠습니다. 다른 누군가에게 예수님이 베푸시는 새로운 은혜를 맛보도록 돕는 그런 영적 어미로 살아가는 수고와 기쁨을 누리며 살아보십시다. 거기에 하늘의 영광이 함께 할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포도주가 떨어진 인생 외면하지 않으시고 날마다 새로운 포도주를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에 날마다 감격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은혜의 포도주를 풍성히 누리도록 어머니와 아버지를 보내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분들의 헌신과 수고로 은혜를 배우고 알고 맛보고 마시게 하셨으니 이제 우리도 영적 어미와 아비가 되어 그 은혜를 나눌 줄 아는 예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월의 마지막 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을 기억하시고 가장이 되어 주셔서 날마다 임마누엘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